학습 곡선은 묘사한대. 학습 진도를 묘사한대. 설명한대. 근데 어떤 진도냐면 새로운 기술을 acquire, 습득하고 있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있는 이 학습자의 학습 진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학습 곡선이라는 건. 근데 중요한 건 이 학습 곡선이라는 건 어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있는 사람의 학습 진도를 나타내는 거래요. 그래서 이 학습 곡선에 따르면 학습자는 보통 경험한대. 느린 발전을 경험한대. 처음에는. 학습 곡선에 따르면 처음엔 느리다. 당연히 처음엔 느려. 이거에 따르면 학습자는 보통 경험해. 처음에는 처음에는 약간 느려. 처음에는 느려. 뭐 하지만 그러고 나서 이것이 뒤따라옴을 당한대. 뒤따라옴을 당한다고. 빠른 가속에 의해서. 빠른 가속에 의해서 뒤따라옴을 당한대. 근데 새로운 지식과 어떤 새로운 능력의 습득에 있어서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지식이나 새로운 능력의 습득의 그런 빠른 가속에 의해서 뒤따라옴을 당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기다려봐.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그 학습 곡선이 flattens, 평평해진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이겠죠. 여기가, 여기가 시간이야. 근데 진도 상황인데 이렇게 맨 처음엔 졸라 기어간다 이거죠. 맨 처음엔 졸라 기어가. 배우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러다가 뭐야? 갑자기 빨라지고 그러다가 평평해진다. 이게 학습 곡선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뭐 한다고? 처음에는 약간 느리다고. 느리다가 갑자기 빠른 가속에 도달한다. 빨라진다고. 그러고 나서 뭐 한다고? 평평해진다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평평해진다. 이렇게. 처음엔 느려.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앞에 말과 뒤에 말이 똑같아야죠. 즉 다시 말해서 대부분의 학습자는 일반적으로 힘들어. 힘들어. 그 개념과 과정에 있어서 관련된 새로운 기술을. 그러니까 시작 단계에서. 어디에서? 시작 단계에서 원래 힘들다고. 시작 단계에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과 관련된 그런 개념과 어, 개념과 이 과정에 대해서 어렵다고, 힘들다고, 느리다고, 배우는 게 느려. 그래서 낙담한 학습자들은 결국 뭐 하는데? be apt to부정사. 뭐 하고 싶대? 고려하고 싶대. 뭐 하기를? 이 그만두고 싶다 이거야. 그만두고 싶다. 이 단계에서. 어떤 단계? 시작 단계에서. 뭘 배우는 것 같지도 않으니까, 내 실력이 늘지도 않으니까 그만두고 싶어 하는 거야. 하지만 만약에 그들이 집중한다면, 그들의 학습에 집중하고 투자한다면, 적절한 양의 시간을 투자한다면, 어디에 연습한다면, <clears throat> 집중하고 연습한다면, 집중하고 연습한다면 그들은 can obtain, 얻을 수 있대. 습득할 수 있대. 그들이 원하는 기술을 습득할 수 있다.
초반만 잘 버티라 이거죠. 초반만 잘 버티고 연습하고 집중하면 결국 그들이 원하는 기술을 배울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예를 들면 생각해봐. 예를 들면 어떤 때를 생각하는 거냐면 너가 배웠던 때야. 수영이나 자전거 타는 방법을 배웠던 그런 때를 한번 생각해봐. 아마도 너는 원했어. give up. 포기하기. give up. 포기하고 싶었어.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어. 당연히 초반이죠. 초반에는 포기하고 싶었다 이 말이야. 근데 뭔가를 배우고 싶다는 것, 다시 뭔가를 배운다는 건 요구한다. 뭘? 연습도 해야 되고 endurance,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concentration, 집중도 필요하다 이거. 초반부에 잘 견디고, 왜? 초반부에 잘 견딘 다음에 그러면서 연습하고 인내하고 집중하면 실력이 는다고. 자신이 원하는 기술을 습득할 수 있다고. 이 who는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acquire가 습득하다죠. require는 뭐냐? require, require. 그건 요구하다. 아, 원형이 그러니까 acquire죠. 여기 습득하다 동사. 예, require는 요구하다는 뜻이고 이거는 어, 요구하다. 마지막 inquire는 뭐야?
문의하다.
Nice. 묻다, 문의하다 이거죠. 문의하다. 쉽게 묻다, 물어보다 이거라고. I 대신에 e도 쓰기도 해요. 여기 I 대신에 e 있죠, e. e를 쓰기도 해. 근데 이걸 더 많이 써. 그다음 이 개념과 과정이 관련된 거니까 피피, related, related to, 뭐뭐와 관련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과 관련된 그런 개념과 과정. 근데 related to 할 때 이 to는 백 퍼센트 전치사야. 그래서 반드시 to learning을 써야 돼. 시험 문제가 to learn이야. to 부정사 쓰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낙담한 거죠. discouraged. 예? 낙담된 학습자니까 discouraged 피피. discouraging이 아니라 낙담시키는 학습자가 아니라 낙담을 느낀 거니까 discouraged. 그다음에 이 단어는 be apt to, 뭐뭐 하기 쉽다. be likely to 똑같죠. 뭐뭐 하기 쉽다. be likely to 부정사, be apt to 부정사. 그 다음 이것도 어, consider라는 동사는 consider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ing로 취해. consider ing야. consider to 부정사 하면 틀려. 여기에 to quit 하면 안 된다고.
목적 없죠. 그들이 원하는 기술, 목관대 생략. 목관대가 생략돼 있다. 그 다음 맨 처음에 느린, 느리죠. 느려. 맨 처음에는 느려. 그리고 이 느리다는 거야. 처음에는 느려라는 일이, 처음에는 느려라는 일이 빠른 가속을 따라가다, 빠른 가속에 의해서 따라옴을 당하다. 따라옴을 당한다고. 여기에 반드시 is followed를 써야죠. 또 뭐 하면 안 돼? This follows 하면 큰일 나는 거죠. 여기에 그러니까 is follow 대신에 followed 대신에 follows 하면 안 된다고. 그럼 이거 뭐 말이 되는 거냐? 봐봐. 느린 속도가 느린 속도가 만약에 따라간대. 따라간다. 뭐를? 빠른 가속을. 그럼 누가 먼저 일어난 거냐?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느린 속도가 따라간대. 빠른 속도를 따라간대. 누가 먼저 발생한 일이야? 빠른 속도가 더 빨리 일어난 일이라고. 더 먼저 일어난 일이 돼버린단 말이야. 전후 관계가 완전 뒤바뀐다고. 그래서 반드시 is followed 쓰라고. 그 다음 think about, 뭐뭐에 대해서 생각해봐, 명령문인데 이게 동사고 즉 이게 목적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근데 어떤 때, 어떤 순간을 생각해봐 해서 이 when은 지금 관계 부사야. 지금 이 when이 시간 부사절이 아니라고. Hey! 이게 시간 부사절, 뭐뭐 할 때 부사가 아니라고요. 이게 만약에 부사가 돼버리면 여기 지금 동사 있으면 뭐뭐에 대해서 생각할 때 뭐가 필요해? 목적어가 필요해. 만약에 이게 부사라면 부사는 목적어가 될 수가 없거든요. 즉, 이 when은 시간 부사절이 아니라고. 즉 뭐야? 관계 부사면서 앞에 있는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돼 있어. 네가 수영하거나 자전거 타는 방법을 배웠던 그때, 그 순간, 그 순간을 그 순간에 대해서 생각하라고요. 됐냐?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이라서 requires s 붙여야 돼. Endure, endure가 견디다라는 동사죠. 그러니까 endure, 견디다, 지속되다, 오래 가다.